안녕하세요, 원더재빈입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할 것은 바로 양지 대축제입니다. 자, 오늘 연성대에서 펼쳐지는 다양한 공연과 체험 부스, 또 다양한 먹거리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과 함께 신나게 함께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유튜버 원더재빈. 이거 뭐 하는 것이죠? 이거 뭐 하는 것이죠? 이거 뭐 하는 것이죠? 안녕하세요. 저는
네, 감사합니다. 김치부침개예요. 정말 맛있겠죠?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근데 후자는 애초에 얼굴이 안 되면 그거 할 생각도 안 해. 그러니까 이제 얼굴이 예쁘면 하는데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어디로 가야 되나? 또 방송사분들도 같이 학생들과 함께 하니까 더 많이 기분이 좋았었어요. 얼마나 좋아하는지. <laughs>
저희 지금 윷놀이 하고 있어서 판 안쪽으로 들어와서
진짜 이 풋살장 같은 또 잔디밭이에요.
네.
얼마나 모래밭이었는데 이번에는 잔디밭으로 바뀌었어요.
모 앞으로 세 칸, 하나, 둘, 셋.
네.
자, 파란 팀. 윷놀이 모이셨습니까? 여섯, 자, 여섯 분, 여섯 분, 한 팀 이미 정해졌고, 여섯 분.
<laughs>
아, 저희가 세드리겠습니다. 자, 윷놀이 저희가 올리브영 상품권 쏘겠습니다. 이기신 분들.
아, 밝게 나오고 있어요. <laughs> 농구 체험도 있고
윷놀이 여섯 분 선착순 바랍니다.
또 풍선 다트도 있어요. 이것도 요금이 있답니다.
상품권 저희가 올리브영 상품권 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일단 다시 한번 일단 네, 말씀해 주세요.
개.
네. 6개 이상이면
들어올까요? 네, 앞으로 두 칸 이동해 주세요. 여성팀.
네, 그러면은 쿠폰을
스타벅스 10,000원 쿠폰을 증정해드립니다.
하나, 둘, 셋.
네, 알겠습니다.
네, 화이팅 하십시오.
개 나옵니다.
이 남성은 이 선으로
네, 두 칸 이동해 주세요.
아니, 괜찮아요. 그냥 하면 돼요.
하나, 둘, 셋.
이 프로 방송인은 이렇게 다르다고.
개 나옵니다.
아, 아까워요.
쭉쭉 옵니다.
자, 지금 아깝습니다. 자, 하나 던졌고요.
자, 여성팀.
아, 아깝습니다. 자, 4개 남았어요. 4개 중에 4개 다 맞추면 스타벅스 10,000원 쿠폰을 받습니다.
하나, 둘, 셋.
야, 4개 남았어요.
벌 나옵니다.
아, 아까워요.
아이고.
남성팀.
와와와와와.
하나, 둘, 셋. 백도.
작은 소리가 쉽지가 않네요.
백도.
불안하지 않는 그런 마음가짐.
네, 한 칸 뒤로 가주시고 여성팀.
아, 아까워요.
하나, 둘, 셋.
아, 또 아까워요.
개 나옵니다. 네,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인데.
이제 나오신 분은 조끼 벗어주시면 되시고 남성팀
아, 또
하나도
던져주세요.
아깝습니다.
획득하지 못했네요. 네. 네.
모는 안 쓰세요?
자, 이번엔 농구 자유투 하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한 번 더 던져볼게요. 하나, 둘, 셋. 윷.
까만 걸로 하겠습니다.
한 번 더 던져주세요.
자, 어떤 방식이 좀 알려주세요.
윷, 벌. 윷, 벌. 벌 들어올까요? 여성분? 네.
한 번 연속이죠?
네, 여성분, 네, 벌 가지시고, 윷 어떻게 쓸까요?
네.
윷 나갈까요? 아니면 앞으로?
아!
네?
네. 아.
벌하고, 윷하고 좀 더 크게 주세요.
본격적인.
네네.
자, 갑니다.
그러면 윷하고 여기 보셔 벌 윷.
네.
여기 남성분 한 칸. 네, 네. 윷벌 쓰셨습니다. 자, 남성분들 크게 쓰셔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모! 여자애 끝났습니다.
아!
후모 나오고 끝납니다.
다 해야 되는데.
네, 남성분들 우승.
이거 어떡할까요? 아, 그래도 최선을 다해야죠.
약간 이렇게 던지는 거지.
아,
자세, 자세.
하나도 힘들어지 못하나요?
틀렸어. 이거 아니야? 순서 정하자. 가위바위보.
아, 아쉽네요. 네.
아, 내가 저. 아, 나 두 번.
이게 맛이 어떨까요?
와, 회오리다. 우! 야, 어째 회오리예요. 회오리 감자. <laughs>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좋아. 아, 얼마나 기뻐요. <laughs> 진짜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어요. <laughs> 와, 너무 행복해요. 진짜 회오리도 진짜 먹고, 야, 진짜 너무 좋다. <laughs> 그리고 마지막 날에는 공연 축제가 있어요. 한번 열심히 한번 잘 보도록 할게요.
Fast forward. I love my body, that's my body. I love my body. 아침에 일어나 세수하고 거울을 봐. Yeah. 비비고 자세히 좀 바라봐. Yeah. 생김새 하나하나.
유경홍 빨리 나와! 유경홍! 우리 같이 외쳐요. I see you, you say 경홍, you, you, 유경홍 다 같이
영호! 유경호!
다 같이
유경호! 유경호!
유경홍 씨 애타게 찾고 있습니다. 농협카드 찾아가세요 제발. 유경홍 씨, 유경홍님이에요? 유경홍님 거기 있어요? 없어요? 유경홍! 박수 소리 질러! 없어요? 그냥 소리 질러! <laughs> 못 알아듣고 있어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켜졌어 새끼 손가락 걸고 있었던 네가 결국엔 영원한 건 절대 없어. 결국엔 너 변했지 이유도 없어. 진심이었어. 나가는 시간 가는 시간
예! 그리고 마지막
<laughs> 그 노래 불러가지고 쿠폰을 얻었어요. 너무 행복해요.